네, 안녕하세요. 빨간책입니다. 네, 챌린저스죠. 네, 도전을 하고 도전을 하면은 네, 돈을 주는 네, 어플인데, 어, 신규 또는 삼 개월 내 챌린지 일 위 없는 회원 대상이고요. 하늘 세 번만 보면 삼 일이죠. 삼 일 동안 하늘 세 번만 보, 보고 사진을 찍어 올리면은 삼천 원을 받을 수가 있죠. 네, 조금은 뭐 심심풀이로 하는 이벤트고, 삼 일 모두 성공하면 삼천 원을 출금할 수 있고, 일 일 성공하면 이천 원, 이 일 성공하면 이천 원, 삼 일 성공하면 삼천 원. 중간에 누군가 백 퍼센트 달성에 실패하면은 다른 사람들은 실패자가 잃은 돈을 상금으로 추가로 받을 수가 있고요. 뭐 친구 추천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면은 추천인은 네, 천 원을 받고, 네, 피추천인은 어, 삼천 원을 받는데, 그 삼천 원은 출금할 수 있는 돈이 아니라 네, 챌린지에 도전을 해야 되고요. 삼 일 동안, 삼 일 동안 저녁 일곱 시까지 하늘 인증샷을 올리면 되고, 어, 삼 일 모두 성공하면 삼천 원을 받아가는 거고, 추천인은 네, 한 명 추천할 때마다 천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인증 방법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일곱 시 사이 인증 탭에서, 챌린지 인증 탭에서 하늘 사진을 촬영해 인증하면 되는 거고요. 최초 삼천 원 받은 거는 출금이 안 되고, 네, 어, 인증을 통해서 삼 일 인증을 해야지, 어, 일 일 인증하면 천 원을 출금이 가능할 테고, 이 일 하면은 이천 원, 삼 일 하면 총 삼천 원을, 네. 어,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 테니까 자주 참조하면 될 것 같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